자기야, 보고 싶었어.
아잉, 나도.
자기야, 근데 오늘 무슨 날인지 알지?
그럼 우리 오늘 만난 지 삼백 일째잖아.
아닌데, 오늘 내 생일인데.
나도 알고 있었지. 장난이야?
그렇지, 알고 있었지?
당연하지. 해.
근데 자,
왜?
나 혹시 달라진 거 없어?
자기 모자 바꿨구나.
나 오늘 모자 안 썼는데. 십 초 준, 십, 팔, 설마 모르는 거야?
뭔가 더 예뻐진 것 같은데. 자기 성형수술했구나.
야,
모르겠.
헤어져.
자, 잠깐 자기야. 아, 자기 생일이니까 선물 사줘야. 그럼 마음이 풀리겠지. 떡볶이 이 인분이요.
아, 여기 호떡만 파는디.
룰루룰루. 어, 어.
그럼 내일 봬요.
넴 내일 뵙겠습니다.
어?
자기야, 나랑 얘기 좀 해. 그 사람 누구야?
우연이야.
우리는 우연이 아닌 특별한 만남이었잖아. 근데 어째서 나 말고 그 사람을 택한 거야?
아니, 그게 아니,
왜 대답을 못해?
아니, 그 우연이 아니라 이름이 우연이라고. 그리고 걔네들한테 돈 빌려서 잠깐 만난 건데 왜 이리 난리 부르스를 떨어? 자기 어떻게 나를 의심할 수가 있어?
미안, 오해였어.
흥, 앞으로 그러기만 해봐. 그럼 나 오늘 생일인데 소원 하나만 들어주면 안 돼?
그럼 자기 소원이라면 밤하늘의 별도 따줄 수 있어.
그럼 나 별 좀 따줘. 설마 못해?
아, 아니, 할 수 있지.
그럼 기대할게.